승민박스 혼숨! 주의사항. 심약자, 임산부, 노인, 육 세 미만의 어린이가 보기엔 다소 충격적이고 너무 무서우니 해당되시는 분들께는 영상을 너무 자제해드립니다. 음, 아, 유튜브. 뭐 재밌는 거 없나? 제일 다 옷겜들이네. 오징어 게임. 어? 이게 뭐지? 한번 볼까? 혼숨 후기? 뭐야, 천만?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여러분, 제가 진짜 혼숨을 해봤는데요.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완전 무서워요. 뭐래, 완전. 내가 한번 해봤을 때는 쉽더라니까. 저기 철사 인형 있는데 이제 곧 가족들 나가는데 한번 해볼까? 잠시 후. 미니야, 아니 아니 승민아, 엄마가 미니랑 이마트 좀 갔다 올게. 형아, 나 오뚜기 사올게. 네네, 다녀오세요. 잠시 후. 자, 이렇게 불을 끄고, 자, 자, 그 다음에 쌀이랑 피를 넣고, 뛰어! 자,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말하면 되지. 니가 술래. 띵동, 니가 찾았다. 니가 술래. 이러고 튀어! 이렇게 소금물을 머금고 있으면 귀신이 못 쫓아올 거야. 몇 분 후. 음, 음, 뭔 소리야? 확인해 볼까? 어, 저게 뭐야, 무서워. 어? 왜 이렇게 잠잠하지? 한번. 아! 죽어라! 끼어불러가라! 뭐래, 나 미니거든? 어, 뭐야, 미니야, 너 벌써 왔어? 그래, 형아 무슨 개판으로 만들고 왔어. 근데 너 그 빨간 눈 뭐야? 아, 이거? 눈 충혈됐어. 눈 비비다가. 아, 그래? <laughs> 어! 엄마 왔다. 야, 가자. 엄마!
아이고, 허리야. 에헤, 오뚜기 사왔지롱. 이야, 너 방금 전에 나랑 같이 얘기하지 않았어? 음, 뭔 소리야, 형아. 미쳤나봐. 잠깐만, 그러면. <laughs> 끝.